최근 한동훈이 뚜껑 휘날리게 도망갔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한동훈은 제3자 특검 법안도 대표회담 생중계 관련해서도 온갖 말장난을 치며 도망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에 김용민 의원이 분노하며 국민의힘 그리고 한동훈이 만들어내는 거짓 프레임에 대해 일갈해 주셨습니다. 정말 속이 다 시원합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한동훈 대표 본인이 주장하던 제3자 추천 특검법을 우리 당이 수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채해병 특검법 발의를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한 달 만에 나타난 한동훈 대표가 제일 먼저 한 것이 국민에 대한 기만과 거짓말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대통령은 지난 기자간담회에서 공수처 수사 결과를 보고 특검 여부를 결정해도 늦지 않다라고 했고, 한동훈 대표도 비슷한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채해병 특검법을 하지 않겠다라는 말입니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는 채해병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 두려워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거짓으로 시간 끌기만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수사를 지켜보자는 말이 얼마나 허황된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채해병 사건은 공수처의 기소권이 없습니다. 공수처 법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수처가 수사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기소를 하기 위해서는 서울중앙지검으로 사건을 이첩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채해병 사건은 다시 건이 묻혀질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최측근 검사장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왔기 때문입니다. 김건희 여사 명품백 뇌물수수 사건을 무혐의했던 것과 비슷하게 서울중앙지검 이창수 지검장에게 채해병 사건을 맡기는 것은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채해병 특검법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특검 후보 추천과 대통령의 임명, 수사 과정에 대한 언론 브리핑, 사건에 관한 수사와 공소제기 여부 결정 및 공소유지 등 우리 당이 발의한 채해병 특검법에 독소 조항이 있다라고 거짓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채해병 특검법에 있는 조항들은 과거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에도 있던 내용이 거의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그때는 맞고 지금은 안 맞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대통령 관련 사건에 검찰이 수사하는 것은 대통령이 직접 수사하는 것과 같다. 이 말은 제가 한 게 아니라 당시 국정농단 특검의 백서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팀장으로 참여했던 그 특검의 백서에 적혀 있는 말입니다. 그 말을 그대로 되돌려 드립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합니다. 한편 검찰이 김건희 여사 명품백 뇌물수수 사건 무혐의 결정에 대해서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결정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의 지시로 했는데 철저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이익을 위해서, 김건희 여사의 이익을 위해서 꼼꼼한 지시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호기롭게 수사심의위원회를 소집하면서 서울중앙지검 수사가 증거 판단과 법리 해석이 충실히 이루어졌다. 임기 내에 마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럴 거면 왜 소집합니까? 증거 판단과 법리 해석이 충실히 이루어졌는데 수사심의위원회를 소집하는 것은 면죄부 주기 위한 수순이 아닐까 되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합니다.